순간에 너무 훤칠하게 잘생겼어.
잘생겼어?
키도 뭐 이만한 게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와, 세상에.
이러는데 갑자기 감격이 팍 일어나면서 <laughs> 근데 도착하자마자 이제 나갔잖아요.
어머,
그 다음엔 벌썩 주저앉았어요.
응. 아, 어, 오.
나도 모르게 눈물이 잘잘 나와서 왕왕 울었거든요.
<laughs>
한참 동안. 근데 저만 우는 게 아니고 주변에 그 동료들도 다 울더라고요.
옆에 사람들도 다 울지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단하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또 이쁜 게스트분을 한번 모시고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우리가 대한민국에 와서 참 이런저런 사연 속에 우리 탈북민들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한 3만 5천 명 이 정도 살고 있는데, 우리 게스트분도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와서 정착을 하면서 살고 있은 지도 이제는 벌써
네, 한 9년 정도 됐어요.
그렇게 됐죠. 지금 현재 뭔 일을 하고 계시나요?
네.
소개 좀 부탁드릴까요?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
저는 현재 김영철 박리아 남남북녀 채널을 이제 운영하고 있는 가수 박리아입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짝짝짝짝.
<laughs>
<laughs> 네, 지금 유튜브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?
네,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.
아, 그러면 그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남편분과 같이 하시는 거죠?
예. 네, <laughs> 맞아요.
<laughs> 아, 너무 좋겠다. 재미있을 것 같아요.
네.
비단금TV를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들이 사랑인 거 아시죠? 우리 게스트분 이야기를 한번 더 듣고 싶단 말이죠. 우리가 북한에서 대한민국에 대한 그 교육을 받고 세뇌가 됐던 그때의 생각과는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그 감정이 나는 너무 다르더라고.
아, 네네. <laughs> 네. 음, 음.
그러니까 아마도 우리 탈북민들이라면 다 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.
아, 저는 이제 인천공항에 내리기 전에 이제 이렇잖아요. 우리가 이제 북한 사회에서만 이제 갇혀 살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외국에 나가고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저희는 잘 모르잖아요.
그렇지. 오, 그렇지.
그래서 항상 지금 생각하면 좀 너무 순수하고 그냥 뭐 누가 말하면 그대로 다 믿고 저 자체도 그랬거든요.
생각. 아, 그렇지. 너무 순진했다.
이게 <laughs> 맞아요. 정말 이 대한민국에 오기까지 많은 에피소드, 예, 그런 스토리가 있긴 한데,
아우, 거기서 막 충격적이니 그게 막,
예, 맞아요. 이제 그런 이야기를 다 하자면 정말 끝이 없어요.
끝이 없지, 끝이 없지.
예. 그, 그러면 저는 아직도 이제 이 대한민국에서 지금 한 9년째 이제 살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경찰 차가 지나가고, 어?
트라우마도 많았을 것 같아요. 한국까지 오기까지. 음, 어, 어, 어,
그냥 구급차가 삐걱삐걱 하면 지나가잖아요. 그러면 가슴이 할랑거려요.
음. 아, 그때 그러니까 중국에 와서 막 그 공안들이
그 트라우마가 있어요, 그게. 예, 예, 막 이렇게 쫓겨다니고, 막 짠주짠주하면 막 서라서라 이런 것까지 다 겪었거든요.
북송되고, <laughs> 어, 아우, 진짜.
예, 예, 그래, 그리고 이제, 중국에 오기까지 그것도 이제 내 스스로 이제 발로 걸어온 게 아니고, 이게 거짓말에 섞여가지고, <laughs> 아, 여기 분들은, 아, 어떻게, 남한에 어떻게 오게 됐냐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, 석, 음, 아, 어, 어, 음,
그러면, 아, 뭐 말은 다 못하지만 한마디로 그냥 거짓말에 섞여서 왔어. 이렇게 말하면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지?
어.
막 이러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 그에 대한 답은 우리밖에 모른다.
예, 예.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렇게 말해도 어떤 분들은 이해를 하시더라고.
예, 예, 예.
하도 탈북민들이 증언이 많으니까.
그쵸, 그쵸.
근데 우리 게스트분은 인천공항에 딱 내렸을 때 그때 감정이 어땠을까?
예. 예.
아, 궁금한데.
<laughs> 그래요?
어, 태국에서부터 비행기도 처음 타봤을 거 아니에요.
그쵸. 예. 저는 이제 태국에서 이제 단체로 이제 밤중에 막 서원서 말도 많이 못하고 이렇게 줄을 서서 지금 공항으로 이제 가잖아요.
음, <laughs> 맞아. 어,
그때부터 이제 마음이 이제 많이 긴장했거든요.
아,
그리고 이제 비행기에 올라탈 때 그 한국 예쁜 한국 아가씨들 그 있잖아요.
어.
항공. 예, 예, 예,
그 비행기 승무원 보고 하는 소리죠? 비행기.
예.
이쁜 아가씨들이.
예, 이쁜 아가씨들이 안녕하세요.
어, 어,
어서 오십시오. 환영합니다. 뭐 이러면서 이야기하잖아요.
어, 어.
근데 마음이 막 뭉클뭉클했어요. 와, 내가 비행기를 타는데 이렇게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우리 민족 그 말을 직접 내가 이렇게 또 말씨가 너무 예쁜 거예요.
진짜 비행기를 탔나? 음, 아, 음, 맞아.
그러니까 너무 예쁜데 막 말을 하고 싶은데 그냥 머리를 끄덕하고 막 이게 말 한마디 못 안 돼요, 절대.
설마. 말도 하지 말라고 했잖아. 어, <laughs> 맞아.
그리고 안녕하세요, 어서 오세요, 환영합니다 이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너무 예뻤어요.
음, 음,
왜 이렇게 한결같이 다 예뻐요?
음, 비행기 승무원들이 너무 이쁘지.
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제 들어갔는데 말 한마디 못하고 사람들이 많아요.
어,
뭐 외국 사람도 있고 뭐 우리나라 사람들 똑같이 생긴 사람들이 이제 많은데 아, 그 자리에서도 이제 말 한마디 못하고 그냥
음, 음, 음. 이 비행기가 진짜 한국에 갈까 안 갈까? <laughs>
그냥 운명에 맡기자.
어,
그 이제 한국에 벌써 이제 한국에 오는 과정에 많은 시련이 있었잖아요. 이렇게 힘든 고비를 겪으면서 드디어 이제 비행기를 탔는데 그 비행기를 타면서조차도 아, 이거 정말 내가 대한민국에 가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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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대한민국은 어떻게 생겼을까?
어,
내가 거기 가도 될까?
음,
이게 소문은 우리 북한 이탈 주민들 이제 대한민국에 가면 막 진짜 같은 동포, 같은 민족으로서 진짜 막 너무나 열렬히 환영하고 진짜 대한민국에 가야 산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 믿음 그거 하나로 이제 지금 거기까지 왔는데 삼국을 거쳐서 이제 드디어 비행기 타는 날이 왔는데 가슴이 조마조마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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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어가 통하고, 많이 들었지. 음, 음, 음. 그렇지.
그래서 첫인상부터 이제 안내원 이제 승무원이라 그랬나?
<laughs> 어,
예, 안녕하세요 하니까 이제 마음이 좀 쿵쿵거리긴 한데 그래도 믿으면 안 된다. <laughs> 좀 더 두고 봐야지 하고 지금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자리 이렇게 앉았잖아요.
<laughs> 믿음, 어, 어,
앉아서 이제 뭐 비행기가 뜨는데 계속 속으로 이게 마음속으로는 이제 불안감도 있고, 아, 내 운명이 또 어떻게 될까?
불안감?
나 또 거짓말에 속혀서 거짓말에 또 속아가지고 또 이제 다른 데 가게 될까?
음, 음, 어, 오, 믿음이었구나, 일단은.
막 이런 생각이 자꾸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어,
그래서 이제 밤중에 이제 새까마잖아요.
음,
근데 이제 거의 대한민국 도착했겠죠, 아무래도.
음,
근데 이제 십자가도 보이고 도로 이제 차 반짝반짝 가로등도 있고.
오, 불빛들이 그저 반짝. 야, 북한에는 전기가 안 오니까 암흑 속에서 살다가, 음, 어,
맞아요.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. 저. 너무 신기해서 이제 말 못하고 속으로 막 너무, 너무 멋있다. 밤거리가 왜 이렇게 멋있지?
어, 어,
예. 그래서 이제 인천공항에 딱 이제 도착했잖아요.
음,
도착하니까 땅에 이제 발을 디뎠잖아요. 이 순간이 좀 떨렸어요.
어, 어, 이 내가 진짜 이 길,
그 이제 진짜 이거 대한민국 땅에 도착한다. 이제 그때 생각하면 나 지금 다리 떨리거든요.
지금도 막 다리 떨리지, 그때 막,
<laughs> 네, 떨려요. 그래서 이제 내렸는데 그 선생님들 이제 나오셨는데, 예, 뭐 국정원 선생님들이겠죠.
음, 국정원 선생님들? 응, 그러니까 그때 당시는 몰랐지, 어.
지금 모르니까. 그다음에 이제 선생님들을 딱 보는 순간에 너무 훤칠하게 잘생기시고 키도 뭐 이만한 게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잘생겼어? 와, 세상에.
이러는데 갑자기 감격이 팍 일어나면서 <laughs> 근데 도착하자마자 이제 나갔잖아요.
어,
그 다음엔 벌썩 주저앉았어요.
응. 아, 어, 오.
나도 모르게 눈물이 잘잘 나와서 왕왕 울었거든요.
<laughs>
한참 동안. 근데 저만 우는 게 아니고 주변에 그 동료들도 다 울더라고요.
옆에 사람들도 다 울지.
아, 마음은 다 똑같구나.
아, 그래, 맞아. 그러니까 이제야 내가 진짜 숨어 살지 않고 어디 뭐 공안의 눈을 피해서 그러지 않고 북송될 위험도 없고 그런 안도감이라고 할까?
예.
막 그런, 음, 음,
근데 그런 것도 있지만 그렇게 막 감격의 눈물을 흘리면서도 반신반의는 있었어요.
음. 아, 이게 진짜 나를 또 이 다음 일정은 어떻게 나를 대해줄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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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런,
그 이제 무슨 생각 들었냐면 이제 북한에서는 그 교육이라는 게 있잖아요. 뭐 안기부 해갖고 이제 지하에서 이제 뭐 고문하고 뭐 이런 그런 게 항상 머릿속에 있으니까 좀 무서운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렇지. 안기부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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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, 이게 분명히 안기부에서 이제 마중을 나왔으니까.
어, 어, 어. 맞아요, 맞아. 그 우리 뭐 안기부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때는 지금 생각하면 이제 국정원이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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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그 선생님들 뭐 보기엔 너무 잘생기시고 우선 이게 말투가 이제 서울 말씨 아니 막 이게 막 살살 녹아.
어, 어,
<laughs> 이걸 이제 지금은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이제 일상생활 많이 듣잖아요.
어, 음,
근데 그때의 저희 심정으로는 너무나 막 이 말투도 너무 정감이 가고 만약 지금 내 앞에서 말하는 이 사람이 분명 나쁜 놈일지라도 아 나는 좋다, 나는 좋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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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 말투에, <laughs> 그 말투에 속아 넘어갈 것 같아?
너무 막 그럴 것 같더라고요.
이야, 음, 음, 음,
그리고 이제 저희가 내려서 언니도 겪어봤잖아요. 이제 버스 이렇게 갈라타고 그다음에 어디 병원에 가서 이제 건강검진하고 이것도 참 너무 놀랐어요.
음, 음, 음. 어, 그러니까.
아, 이 건강검진도 다 해주는구나. 그리고 이제
그러니까 병이 있는지를 미리 다 체크하고 이제 다음 노정을 가야 되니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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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예.
잉?
그리고 버스 타고 이제 갈 때 너무 깨끗한 거예요.
음, 음. 아, 그게 놀랐구나.
진짜 깨끗하고 그 이제 잘생기신 선생님께서 아 다음은 이제 건강검진을 하니까 이제 병원으로 이동합니다 하면서 이게 이야기도 하고 가는 도중에 대한민국은 너무 깨끗하더라고요.
환경이. 음, 어, 음, 음, 음. 차도 많은 거 봤나?
그렇죠, 봤죠. 와, 한편으로는 황홀하고 신기하기도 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아직은 <laughs> 아직은 모른다.
음. 아직은, 내가 이제, 모른다.
어?
그런 반신반의가 있었구나.
그런 게 있었어요. 저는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음. 그런 트라우마가 항상 있었구나.
있어요. 예, 예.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어때요?
지금 생각해보면 이해가 가지만 너무나 내가 철저한 그 세뇌 <laughs> 당한 정말 진짜 북한 사람이라는 걸 내 스스로도 증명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요.
그때가 참, 순진했구나. 음, 음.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너무나도 진짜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그 교육을 남조선 사회는 정말 사람 못 살 때 부패한 그런 데라고 이제
맞아. 부패, 부패 타락하고, 그다음엔 이제 자본주의 그 황색바람, 그저 썩고 병든 자본주의 이런 걸 많이 교육 받았으니까.
음, 교육하다 보니까 진짜 이게 내가 이런 데를 오긴 왔는데 진짜 제대로 된 다음 나의 인생은 어떻게 바뀔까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안도감이 있어서 눈물도 흘렸지만 또 그 한편으로는 음, 음,
예, 음, 맞아요. 음, 맞아요. 한편으로는 반신반의, 이거 믿어도 될까? 과연 믿어도 될까?
뭐 이런 진짜 생각이 막 서로 엇갈리면서 이제 마음을 너무 이제 불안한 것도 있지만 또 보는 게 다 뭐 예쁜 것만 다 보이니까.
이거 뭐 우리를 위해서 혹시 또 준비를 했나?
<laughs> 예, 예. 혹시 이게 혹시 연기일까? 뭐 이런 생각도 들고. 아, 저는 참 지금 생각하면 아, 내가 왜 그랬지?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아. 야, 참 그렇게 세월이 이제는 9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그때의 생각을 하면 아직도 진짜 두려움에 떨었던 그때가 얼마나 순진하고 때가 안 묻었으니까.
맞아요. 맞아요.
그리고 북한에서 하도 세뇌가 되다 보니까 이 사회에 대한 그 반신반의 이런 것으로 왔는데 그래도 지금은 만족하게 살고 있는 거죠.
맞아요. 지금은 제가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면서 진짜 하루가 얼마나 바쁜지 모르겠어요.
어떻게 지나가는지.
그 일주일이 너무 빨리 지나가고, 아, 나만 이렇게 바쁜가?
그렇지.
<laughs>
<laughs> 근데 그 바쁜 것에 대한 감사, 어?
맞아요.
현재의 삶에 대한 감사.
음, 음,
또 우리가 대한민국에 와서 정말 이렇게 당당한 대한민국 국민으로 자유롭게 살 수 있다는 이런 모든 것에 감사.
음,
예, 진짜 감사한 마음에 살고 있는 우리 게스트 박리아 분과 함께 오늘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의 그때 그 감정적인 그 소감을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이었습니다.
그쵸. 음, 에, 에, 음,
그래서 오늘도 우리 게스트분과 함께 나눈 이야기 여러분들 소통하는 시간만큼은 즐거운 시간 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
그렇죠.
그래서 다음 시간도 또 우리 박리아 분의 이야기를 또 이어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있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 네.
그래서 다음 시간도 기다려 주시고요. 오늘 박리아 분과 함께한 이 시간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도 또 더 좋은 스토리로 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네.
단하!
감사합니다.